오케이, 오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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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카이. 오프닝부터 보겠습니다, 여러분. 함께 즐기시죠. 어, 뭐야. What? 이야, 간지가 납니다. 점프포스. 아, 원상님 어서오세요. 네, 신게임이에요. 제가 이거를 리뷰하려고 얼마나 기다렸는지 몰라요. 자, 게임 시작합니다. 아, 잠시만요. 컨트롤러를 내가 이거를 이것 때문에 내가 갖고 있었다고. 러쉬로 상대방을 날, 상대방을 날려버린 후에 X나 어, 아이씨, 넘어가네. 던지기 회피. B로 타, 사용할 수 있는 던지기에 잡기, 잡기, 아이씨, 에이, 에이, 뭐 튜토리얼 있겠지 뭐. 나 몰라.
それは前触れもなく起きた。
소레와 마에브레는 모나코 기타. 오, 오호호호, 그래픽 봐. 음, 오져버려. 야, 프리더.
この町もすっかり廃墟になりましたね。
야,
皆さん、なか なかの仕事ぶりです。
이거 이빨 안쪽까지 어금니까지 다 지금 저거 그래픽 해놓은 거 보이세요?
強大な力を持つ別世界から現れた敵と、彼ら と共闘する 者たち。
대박이다. 마우스, 마우스는 안, 마, 아, 나오는구나. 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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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이.
ベノムズによって世界は壊滅的なダメージを。
와,
だが、絶望の闇が世界を覆えば、必ずそこには希望の光も生まれるのだ。
너무 멋있다. 그렇지, 그렇지. 역시 프리저 하면은 오공이죠.
おや、お連れの姿が見えませんね。
おめえを止めるんはオラ一人で十分だ。
오, 멋있어, 멋있어. 그렇지. 오공짱.
もうこの世界はおしまいですよ。
そんなことおめえが決めんな。
諦めの悪い人ですね。では、死になさい。
しまった。
かわいそうに。
오,
あなたが避けるからですよ。
누구 죽었어. 내가 죽은 건가?
しっかりしてください。
정신 차려요.
ナビゲーター、バイタルチェックを。
了解しました。
오, 트랭크스.
心肺機能低下、出血多量。このままでは数分以内に絶命するものと予測され ます。
어, 나 죽는데요. <laughs> 나 시작하자마자 죽는데. <laughs> 뭐야 이거.
やむを得ない。
야, 모래나이.
意識が戻ったようですね。
어, 예. 정신은 차렸는데.
今、あなたはフリーザの攻撃を受けて危険な状態です。
그건 니네 때문이잖아요.
助かる手段は一つしかありません。
참.
今からあなたをヒーローとして蘇らせます。ナビゲーター、再構築シークエンス起動。
어렵어.
了解しました。
뭐야 이게? 큐브를 왜 줘? 어? 아, 이렇게 해서 주인공 캐릭터를 이게 내가 설정을 하게 되는 거구나. 이 트랭크스 놈 때문에 내가 이렇게 특수 능력을 갖게 되는 거네요. 이게 특전을 사면은 이런 걸 타고 다닐 수가, 어? 뭐야? 왜 안 움직여? 어, 움직인다. 이런 걸 타고 다닐 수가 있어요. <laughs> 웃기지만 얘가 장관이네. 장관이 대, 대, 대빵이에요. 제가 대빵. 에이스 모자도 있네? 에이스처럼 만들 수 있겠는데요? 어? 위통 까게 하고 반바지만 입히면 되는 거 아니에요? <laughs> 미션이 어디로 가야 할까나. 알파팀이니까. 오케이, 정답이었어. 어, 뭐야?
任せておけ。ふっふっ、ありゃ
음흠.
ハメハメ。ここだ。
뭐야?
うわ
제가 니가 왜 치도를 쓰니?
油断したな。終わりだ。
어허.
行くぞ。誤算だったな。誤算だったな。
뭐야? 이게 뭐야? 시, 신라 천적? 아, 아, 아. 뭐야 저게?
今だ今だ。
음흠, 멋있게 끝냈어. 잘 가라. 애들 눈이 다 이렇게 환한 눈이라서 엄청 동, 눈동자가 커서 무섭, 좀 무서워요. 눈이 빠질 것 같아갖고. 저거 봐, 사보, 사보 눈 봐봐요. 이거 봐봐. 아, 끔찍해. 어, 타이다. 용의 문장이 타이였구나. 아, 빵스트라슈. 오케이. 어, 아, 아파, 아파.
全開ドラゴ ニック
어, 진짜! 오케이. 히켄.
そんなこのくらい。このくらい引かないぞ。
오케이. 네네네. 사보, 사보예요, 사보.
引かない。
왜 채필 부장님 혼자 안 싸우고 왜 다 조정하는 거야? 그 쪽수로 딸리니까. <laughs> 쪽수로 딸리니까 아마 애들이 쓰는 거 아닐까요? 히겐. 오케이. 쉽게 이겼네요, 이번엔. 사보가 좀 연계하기에 되게 좋은 캐릭터인 것 같아요. 이걸로 타이를 얻었고, 에이스랑 사보 둘 다 이글인데 루피 혼자 뭐 그쵸? 아무래도 사보가 그 에이스, 우리 에이스 짱이 죽어갖고 모델링 멋있게 해주면 안 돼요? 머머리 말고. 아, 디아이오사 뭐 관계를 그 님으로 드시. <laughs> 조타로 받았습니다. 오케이, 머머리 말고 내가 사이타마로 만든 건데. <laughs> 오케이, 모델링 다시 한번 가겠습니다. 그러면 나름 사이타마 역작이다 하고 머머리로 만들었는데 <laughs> 마음에 안 들으신가 봐. 일단 해적왕처럼 하고 다닐게요. 맨, 맨발. 맨발에 이거, 이거 어때요? 이거, 이거. 맨발에 스타킹. 간지. <laughs> 아, 미안해요. 오케이. 그쵸. 여자가 좋아하는 그 실론캐죠.
やる。見て。死神クイズ。カードゲームを好き。
우와! 일도류. 오. 사자의 노래.
素晴らしい。素晴らしい。
천칠십 번내봉.
와, 피하는 거 봐. 조로 역시. 그렇지. 간지가 오져버려. 우리 역시 조로사마. 보자. 통통통 통통. 어, 미션 시작 안돼. 뭐야? 나 어디로 가야 돼, 그걸? 난 어디로 가야 합니까? 잠깐만. 우와, 도중에 튕겼단 말이오. 턴턴턴턴. 아하, 내비게이터가 따로 있네요. 이렇게 튕겼을 경우에. 아하, 중단되었었던, 강제, 강제 중단됐었던 때부터 재개해서 게임을 실행할 수가 있네요. 받아라, 받아라, 에너지파, 레드호크. 오케이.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는 캐릭터별 콤보에 관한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영상을 즐겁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자, 모두들 빠숑!